오늘은 라온이가 좋아하는 판 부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볼게요. 자, 라온이가 어, 오늘은 어, 라온이가 어, 엄마랑 같이 마트를 갔다 왔거든요. 네, 지땡땡 마트라고. 네, 사실 라온이가 혼자 심부름 갔다 왔어요. 심부름 갔다 왔는데 사실 엄마는 안 갔다 왔고. 어, 라온이가 또 혼나겠다. 어떡해. 어, 부쉈어요. 라온이 부수면 안 되는데. 네, 제가 이거 막기 일부 직전입니다. 예, 못 낚이는 영상이니까 괜찮아요. 어? 다 부서졌어. 어떡해. 어, 다 부서졌어. 어? 그리고 라온이 핸드폰 이쪽까지 깨뜨렸다. 이거 보세요. 이거 이쪽 깨진 거 보이죠? 어, 어떡해. 진짜 안 부서요. 모르고 또 라온 핸드폰 부서졌다. 부서졌다. 모르고 라온 핸드폰 또 부숴버렸어요. 모르고. 아, 어떡해. 봐봐요. 부서진 거 보이죠? 이거. 이거 보이죠? 여기. 이거 부서진 거. 어떡하냐. 어떡해. 음, 제가 기침을 많이 하네요. 띠띠띠 띠리리릿. 뭐하냐?
어, 나, 어, 유튜브 찍,
찢었지? 어? 찢었지? 어? 아니?
찢었지?
어? 아니? 죽을래? 먹기 싫으면 죽을래? 자, 안녕!